안녕하세요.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는 손해사정사들입니다. 안타까운 교통사고로 사망을 한 경우 합의금은 얼마를 받아야 되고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하는지 유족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우선 보험사에서 제시하는 금액을 제대로 맞게 산정했을 거라고 우리 유족분들이 의심 없이 그냥 합의를 하자는 대로 합의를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물론 보험사에서 제대로 산정한 게 맞습니다. 어디까지나 보험회사 방식으로 말이죠. 교통사고로 합의금을 산정할 때 보험약관을 기초로 산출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가해자가 자동차 보험을 가입한 거고 보험회사는 자기네들 고객이 사고를 낸 거기 때문에 그 자동차 보험약관을 기준으로 보상을 하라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사망사고의 경우 대부분의 경우는 이 약관 기준보다 소송을 진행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이 큽니다. 어디서 차이가 나냐면 소득과 위자료입니다. 기본적으로 보험회사는 세후로 소득을 산정을 하고 소송을 했을 때는 소득은 세전으로 산정을 합니다. 이 금액이 오십만 원만 차이가 나도 나중에 받게 되는 합의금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위자료 경우도 약관에서 정해놓은 거와 법원에서 산정하는 위자료 기준 금액이 다릅니다. 특히 음주 무면허, 뺑소니 등 중대한 과실로 인한 위자료는 더 크게 산정이 됩니다. 이렇다 보니 소송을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과 보험회사에서 산정한 금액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그럼 무조건 소송을 가야 하나? 그건 또 아닙니다. 보험회사에서도 소송을 갔을 때 예상되는 합의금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차피 소송 가서 나올 금액을 그냥 합의금으로 주자. 왜? 소송을 진행하면은 자기네들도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고 패소를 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른 이자 비용도 지급을 해야 되니까 소송으로 나올 수 있는 금액을 합의를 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보험회사에 있는 제도가 특인 제도입니다. 소송 금액으로 합의금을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소송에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의 일부분은 제하고 드리겠습니다 라는 취지고요. 그러면 피해자도 자동차 보험회사에서도 다툼 없이 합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유족들은 고민을 하겠죠. 소송을 할지, 아, 이 보험회사에서 제안하는 특인 제도로 보상을 받을지. 저희한테 상담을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금액을 각각으로 이제 뽑아드리고 선택을 유족분들에게 하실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교통사고 사망사고는 사실 손해액을 산출하는 것은 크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작은 차이로도 결과가 크게 바뀔 수 있는 만큼 여러 전문가와 상담을 먼저 좀 진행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하셔서 많은 보험 보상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